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알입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종일 고생하셨습니다. 네, 한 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죠. 한 주 동안 정말 폰 쳐다보시느라고, 네, 정말 피곤하셨을 겁니다. 여러분들 주말간에는 그 안구 정화 좀 하십시오. <laughs> 네, 먼 산도 좀 보고, 네, 그래서 눈의 피로를 좀 덜어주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도 오늘 마무리를 했죠. 예, 집 쪽으로 지금 귀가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현재 그 처인구 포곡읍, 네, 백옥대로입니다. 네, 아까 제가 경광주 초월에서요, 물건을 싣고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뭐 총 결론을 말하자면은 4세트까지 프레이 했습니다. 네, 2세트는 프레이를 완결을 했고요. 네, 한 세트는 바로 그 평택에 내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 한 세트는 내일 아침에 역시 평택에 내려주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4세트로 오늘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아, 다들 좋은 콜들을 가지고 일을 하셨으면 좋을 텐데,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아, 저는 뭐 오늘 아침 오전에 어제 그 야상 잡았던 거 있지 않습니까? 네, 평택 포승에 내려준다는 거, 빈캔, 네, 한 팔레트요. 네, 그거 내려주고요. 오늘은 뭐 기다림 없이, 예, 9시 한 10분쯤 그 물건을 내렸는데 22분쯤에 콜을 잡았어요. 네, 평택 포승에서 잡았습니다. 아, 아침이니까 이 시간대는 좀 콜이 있죠. 네. 그런데 제가 기다리던 콜들, 정말 마음에 안 든 콜도 많지 않습니까? 네, 그런 것들 다 보내고요. 네, 우연치 않게 제가 바로 청주, 네, 흥덕구 가는 콜을 잡았어요. 네, 뭐 포승에서 흥덕구 가는 거, 정말로 콜 많이, 단가가 많지 않습니다. 네, 그런데 충족된 그 운송료가 저한테 주어져서 행운을 잡은 거죠. 네, 그래서 뭐 거리도 한 3.2km인가 됐습니다. 네, 그래서 한 10여 분 가서 물건을 실었는데, 그 물건이 보니까 여러분들 사진에 본 것처럼 이겁니다. <laughs> 굉장히 크죠? 네, 플랜트 큰 뭐 관의 그 연결 이음새죠. 네, 이게 어디로 가는 거냐면요. 바로 그 청주 그 엘땡 바로 공장에 들어가는 물건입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 공장에 갔더니 팔레트 하나가 보이길래 아, 이건가 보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아, 다른 거 싣고 나오더라고요, 지게차가. 네, 그래서 이 대형 플랜트를 제가 싣고요. 이거 결박을 잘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결박을 좌우로, 네, 자동바로, 네, 당기고요. 또, 네, 그 허리바, 네, 또 자동바 큰 걸로 당겼습니다. 또 플랜트는 그 연결 부위가 손상이 되지 않기 위해서 조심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쪽 차 그 후면 닿는 부분은 스펀지를 대가지고 제가 준비를 했어요. 네, 그래서 좀 조심스럽게 운전을 했죠. 네, 그래서 뭐 도착했더니 11시 20분쯤 됐습니다. 네, 물건 내리는 것도 금방 내렸고요. 그 다음 콜이 이제 중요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좀 기다리려다가 보니까 점심시간이에요. 예, 콜도 뭐 많지도 않고 청주, 네, 단가도 또 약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냥 점심 먹었습니다. 네, 거기가 굉장히 그 곰탕 집이던데, 예, 오늘 이렇게 곰탕 또 한 그릇을 먹고요. 바로 그 곰탕
약 500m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먹었던 그 장소에서 주차를 시켜놨기 때문에 거기서 콜을 봤어요. 다행스럽게 제가 그 흥덕구 그 송정동에서요. 네, 경기도 여주 산북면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여기도 마찬가지 그 이야기가 한 100km 정도 되거든요. 네, 그런데 예, 그런 대로 뭐 만족할 만한 그러한, 네, 운송 단가 제가 지게 됐습니다. 네, 그래서 이 물건 역시 마찬가지로 two pallet이라고 해서 실로 갔는데, 네, two pallet은 맞습니다. 네, two pallet은 맞는데 굉장히 그 앞에는 약간 높고 뒤에는 약간 낮은 그런 팔렛이었습니다. 예, 무게는 두 개 다 합쳐가지고 900kg이었어요. 예, 저렇게 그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굉장히 좀 무거웠습니다. 예, 원료였습니다. 원료. 예, 보니까 뭐 인쇄소로 제가 갖다 줬는데 거기 그 인쇄 재료로 쓰는 그러한 고체 원료 같았습니다. 네, 그래서 거기에 내려드렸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쭉 그 여주 쪽에서 나오다가 우리 굿데이 그 오픈 채팅방에서 굉장히 그 일하시면서 재미나게 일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 이 그 우리 구독자분 한 분, 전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공주 우리 1톤 리프터 사장님이 거기 경강주 초월 쪽에 오셨다고 해서 제가 <laughs> 거기서 만나기로 했어요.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시속 60km 구간입니다.
네, 그래서 전화 통화를 한번 하고 그 행정복지센터 쪽에서 만나기로 하고 제가 이동을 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거기가 너무 그 복잡할 것 같아서 길가에 큰 그 25시라든가 기타 차 세워놓고 차 한잔할 수 있는 장소, 네, 그렇게 한번 알아보시라 했는데, 우리 사장님은 그 이제 그 콜을 이제 예약을 잡아 놓으셔가지고 좀 늦게 그 상차를 해도 된다고 말씀하셨고, 저는 이제 하차하고 내렸기 때문에, 예, 물건 아직 안 잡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마 우리 그 이사장님인데, 이사장님이 그 제가 물건을 잡은 줄 알고 그래서 이제 같이 이렇게 내려가는 걸로 지금 생각하고 계셨나 봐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어차피 이제 그 공주로 내려가실 분이니까 자기가 물건 싣고 내려갈 테니 빨리 사장님도 물건 하나 잡고 평택에서 만나자, 뭐 이렇게 된 겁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봐도요. 네, 그래서 거기서 그 어영부영 시간 낭비하다가 제가 콜 못 잡고 또 퇴근길이고 하니 복잡해지지 않습니까? 네, 그래가지고 그렇게 이제 서로 약속을 하고요. 이제 우리 그 이사장님도 물건을 그 이제 실로 가고요. 예, 저는 이제 콜을 받죠. 네, 예, 초월 오기 전에요. 네, 그러다가 제가 바로 초월에서 콜을 잡았어요. 그게 이제 내일 아침에 그 평택 동삭동에 내려주는 물건이었는데, 예, 뭐냐면은 이 사진에 본 것처럼
약 300m 전방에 차량 단속 구간입니다.
석재예요, 석재. 네, 석재, 조그마한 팔의 석재죠. 네, 뭐 그 알려줄 때는 500kg이라 했는데 500kg 안 됩니다. 네, 한 150kg 될까요? 네, 이 실린 상태에서 제가 손으로 좀 힘써가지고 막 밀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이거 이 주변에 또 평택 쪽으로 가면은 물건 있지 않습니까? 이 빈 공간. 네, 그래서 그 물건 싣고 가다가 바로 또 초월읍 쪽에서, 네, 사진에 이렇게 해서 혼족을 실었어요.
네, 이것은 뭐 철물점에서 뭐 조금 그 판때기 같은 겁니다. 네, 폭이 약 한 35cm 정도 됩니다. 그래서 네, 한쪽으로 제가 이렇게 쭉 쌌어요. 네, 싸가지고 이것은 뭐 평택 그 지제역 쪽에 거기 철물점에, 예, 내려주면 된답니다. 오늘이요. 네, 그래서 뭐 그거 내려주면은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그쪽 사장님한테 전화를 했더니 자기 퇴근한다고 그 한쪽 문 앞에다가 내려주고 사진 찍어서 좀 보내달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홀가분하게 지금 이동하고 있습니다. 보니까 제가 그 지금 우리 이사장님만 만나기로 안 했으면은, 네, 여기서 그 넬착 팔레트, 네, 하나 정도 있으면은 싣고 또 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됐는데 그냥 갑니다. 예, 예, 이사장님 만나서 오늘 밥 먹기로 했거든요. 네, 그래서 장소는 그 송탄 IC 옆에 있는 굉장히 그 전번에 한번 제가 먹어봤는데, 예, 부대찌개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거기서 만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짧게 오늘 제가 오늘 일했던 내용 설명해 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그 송탄 IC에서 우리 이사장님 만나서 담소 좀 나누고요. 네, 오늘 저녁도 좀 해결하고, 저도 그 전화 통화만 많이 했지 사실 아직 대면을 못 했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무슨 일이 있어도 대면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사장님도 이제 내일착으로 물건을 잡아서 가기 때문에 여유롭게, 예, 지금 고속도로로 좀 내려오고 계시고요. 저도 지금 7시까지 지금 지제역 쪽에 도착하니까 약 한 47분 남았네요. 예, 47분 남았고, 그 다음에 지제역에서 내려주고 뭐 송탄 IC까지 오면은 한 15분 잡고요. 뭐 이렇게 되면은 얼추 시간이 맞을 것 같습니다. 네, 분량은 조금 남겨놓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사장님 만나서, 네, 담소 나누는 내용도 함께, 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공주 사장님 뵙습니다. 박수 한번 영상 보시고.
아, 예.
예. 아, 시작하실 텐데 일단 식사하시죠.
예, 예.
예. 아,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이렇게 통화하고 또 이렇게 만나게 해주셔서.
아니, 제가 고맙죠. 많이, 사장님 때문에 저 시작할 때 많이 배워갖고 시작해가지고, 이게 좀 남들보다 어려움이 저희가 하는 게 좀 우리가
예. 사장님은 저 뭐야 저 연구를 많이 하셨더만 그래도 하시기 전에
준비 한 3년 전부터.
3년 전부터.
예, 유튜브만 계속 봤어요, 유튜브만.
그러니까 맞아요.
예, 유튜브만 봤어요, 저는.
예. 유튜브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어딜 가면, 아, 그 먼저 번에 여기서 어떻게 했다는 생각이 나요. 그러면, 아, 어디로 가야 되겠다. 네, 그런 생각이 나요.
선생님 보니까 저보다 훨씬 더 젊으신 것 같아요. 뭐 주름살이 하나도 없네요.
아유,
저는 보십시오, 주름살.
제가요? 아이, 안 절대네, 이렇게.
<laughs> 우리 사장님 하여간에 저 뭐야 퇴직하시고
예. 12월에 퇴직하고,
저희 나이대가 지금 다 예, 지금 그런 분들이 많아요.
예.
앞으로 점점점 더 예,
아니, 저는 이제, 예. 저는 이제 퇴직 1년 연퇴한 거예요.
아,
1년 먼저 했어요, 1년. 1년 먼저 하고, 이제 선배들이 이제 이거 하라고.
그러셨구나. 예. 공직에 계실 때겠습니까?
1년, 예.
공직에?
공직시청 근무하다가,
지역은 뭐 공주에서?
예.
아, 그러셨구나. 근데 지역적으로 공주가 저는 이제 별로라고 생각했거든요.
별로 없어요. 나 공주에서는 짐을 안 실어봤어요.
예.
한 번도요.
아, 그러니까요. 선생님 아침에 공주에서 대전 쪽으로.
대전 세종으로 가요, 거의. 예. 거의 대전 좀 많이 실어요. 유성 대전.
이게 공주하고 대전하고의 거리상으로 오시면, 이동하면은 한 30분 걸리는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걸리죠.
예.
근데 거의 뭐, 그 공주도 싫은 건 이제 모종.
음,
모종 처음에 마지막 모종 있잖아요.
음,
2월 달부터 7월 달까지 하는 거.
음.
그래서 내가 늦게 시작해서 그렇지 2월 달, 3월 달에는 엄청 바쁘더라고, 모종이. 단가는 괜찮고.
그래도 지방 중에서 공주 위치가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도권을 보잖아요, 일단.
단가가 너무 안 좋아요.
수도권 넘나들 수 있으니까.
예. 그렇죠. 지역이 있는데 공주도 오다는 나와요.
예,
근데 단가가 너무 안 좋아요. 그 나와도 거의 뭐 1톤 넘게 실어줘서 아예 안 실어줘요.
맞아요. 저도 일절 넘으면 빼버려요.
예. 예.
처음에는 모르고 제가 실었는데, 아, 이게, 어, 보니까 브레이크도 밀리고, 또 겨울철 같은 경우는 또 위험하고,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1톤 넘으면 무조건, 예, 빼세요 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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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부터 무조건 1톤 그냥 물어봐요. 무조건 물어봐요.
네.
넘는다 가면, 아, 빼달라.
그러니까 우리 1톤 사장님들이 그 항상 물어봐야 돼.
예.
1.1이라고 써져 있는 것을 물어봐야 된다고.
물어봐요.
예.
예.
그래서 1톤 넘지 않는 물건을 실어야 내가 안전하게 핸들 조작, 뭐 브레이크 응급 상황에서 대처할 수 있고 또 그리고 그런 물량이 적어야 혼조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기잖아요.
그런, 예, 예, 맞아요. 그래서 대전 그 태풍 쪽에 영단지에서 실리는 이유가 그쪽은 흔적이 무조건 할 거예요. 거의 다 가까이 가요. 거기서 실리는 거예요. 주로 그쪽에서 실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도 저 뭐야, 우리 선생님 사장님께서는 서울 와서 밑으로 또 내려온 콜들을 입수해서 이렇게, 예.
예. 예,
여기 어중간한 데는 이게 이렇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경우가 좀 있거든요. 예. 장단점이 다 있긴 있어요.
예, 근데 많이는 일을 안 하니까 제가 좀 그래요. 지금 4개월째 했는데 많이 한 게 20일이고 그다음에 16일, 그다음에 17일.
저하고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 그래요?
예.
어, 그거밖에 안 하더라고요.
많이, 진짜 많이 하면은 22일까지 하고, 그래, 이제 그때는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쉬었다는 거고, 그냥 주중에는 다 한 거고, 지금 최근에는 뭐 18일, 17일, 뭐 16에서 18 왔다 갔다 해요.
예, 예. 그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
아니, 식사.
예, 아직까지는 계속 모르겠어요.
아니, 뭐 취미생활 나랑 비슷해.
어, 그래요?
네, 헬스 하시고, 이거 하시고, 제가 그러거든요.
네. 아, 그래요? 먼저 번에 시험지 배송 세종에서 용산했거든요. 근데 29개 주더라고요. 오전에 끝났거든요. 어, 그럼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또 연락 와요.
그래도 수능수야.
예, 예,
나는 그 시험지 배송이 아니라 학교 뭐야 저 보관 장소에서 시험 보는 날, 새벽에, 예, 평택에서 뭐 한 20분 정도 했는데 14개, 16개 뭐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아, 그거예요? 어, 음,
두 번 했어, 두 번.
아, 두 번 하셨어요? 그래서 또 전화 오네.
그 사람들이 이제 다 신혼 해놨으니까 좋죠. 그렇게 하면. 근데 시간이 된다. 서울에서는 다른 충남 쪽으로.
충주에서 서울, 서울, 이제 서울에서 또 충주로 이런 식으로.
음,
근데 새벽이라 세종서 하면 하는데, 세종이 또 있거든요. 하는 거. 세종서 하는 건 한다 그랬대요. 세종서 하는 건 저기거든요.
음,
순흥.
음.
순흥 그때는 1박 한다고 하더라고요. 다 모여서 전부. 경찰 2PR, 예, 2PR, 1박 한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이제 나가가지고 새벽에 나가가지고 경찰이 컨보이하고 차.
예.
20년도에 한 번 했더니 그 다음 이제 작년에 또 연락이 왔어.
음,
한번 해놓으니까.
네.
아유, 그나저나 또 이렇게 또 새로운 또 일을 하시면서 또, 어? 또 재미는 있잖아요. 또 활력도 좀 있고.
재미는 있죠. 아직 근데 몰라요. 아직 잘 안 해버려서 제가. 모르는 거 새로운 게 너무 많아요.
예, 그러니까요. 세상 돌아가는 것도 눈에 좀 보이고.
어제 그저께인가요? 처음 들어가 봤거든요.
예.
뭐라 그래야 돼. 혼자 나오고 막 택배식으로 나오는데 한 군데도 안 타주고 그런 거더라고요. 아유, 그런데 처음 들어가 보니까 뗐었지. 나 여기 이런 데 처음이야. 나 이거 못한다. 주선사한테. 나 이거 못한다.
무조건 가서 무조건 들어가면 처음이다 나는.
어, 나 못한다. 아, 그러니까 나갈 줄 알고 반은 부실 테니까 그냥 가만히만 보고 그것만 실어주라고. 도와주라고. 아니, 뭔 일차 예, 그랬지. 어, 근데 싫다 보니까 딴 사람들 막 그득 싫더라고. 막 뒤에까지.
음,
아니, 위에까지 다 해서. 나는 반차도 안 되더라고요, 그 밑에.
음.
아이고, 이거 웬 행계냐 하고는 얼른 갔죠, 그리고.
그러니까 뭐 내가 뭐 잘한다, 뭐 한다, 그 없어. 무조건 다 처음이다.
아유,
여기 처음이다. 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그 장기현 있잖아. 김현희 스타일이
처음에 저도 모르고 까대기도 막 많이 했어요. 첫해 때, 첫해 때 막 인천 그 어? 항구 들어가가지고 예, 그쪽에 있는 그 물량들은 다 거의 까대기거든요.
아,
인천 항 쪽에. 처음에 모르고 막 특히 여름철 더운 날 완전히 뭐 그냥 그거 싣고 나오고 뭐 하고는 완전 넉다운 되는 거야 이게.
아유.
예.
나 인천공항 한번 들어가더니 다시는 안
저도 인천공항 두 번 들어가고 인천 항구, 항구 쪽 전혀 안 가. 인천 쪽으로 그쪽으로.
나 쳐다도 안 봤어. 인천항, 거기, 인천공항 쳐다보지 않았어.
아니 초보 얼마 되지도 않으셨는데 벌써 딱 그걸 사전에 딱 이제 방음으로 치셨구만.
아니, 예, 왜냐면 얘기, 유튜브에 너무 많이 보니까 그냥 처음부터 방아를 쳤어요.
예, 예.
근데 처음에 간 게 뭐냐면, 운서동인가요? 운서동인가 뭐라 써놨더라고요. 아니, 공항 아니겠지. 인천이. 아, 운곡동인가 운서동 뭐라 썼는데, 가니까 이게 공항이더라고. 공항 창구더라고요.
중구 그쪽으로 아예 그냥
예. 나 공항 아닌 줄 알았어요. 아, 네.
두 번이나 갔는데 저도 뭐 거기서 뭐 하는 것은 바로바로 물건 조그마한 거 싣고 왔었는데 일단은 그거 들어가면은 그 영종도가 넘어가는 톨비 그 줘야 되고 어?
예. 그러네.
빠져나올 때 마찬가지고 어?
그래서 다시는 안 하네.
그날이 식당에서 이제 라면을 끓여 먹었어요.
아이고, 또 우리 사장님 또 오늘 이렇게 뵈서 너무 반가웠습니다.
근데 얼마 안 됐잖아. 근데 내가 가다가 차에 사는 형이 약간 오는데
아이고, 제가 더 반갑죠. 사장님 때문에 내가 이거 시작하게 얼마나 도움이 많이 됐는데.
식당에서 라떼를 이제 뽑았어요.
<laughs> 도움은, 하여간에 도움이 되셨다니까 뭐,
근데 팀장님, 이거 라면에 이거 혼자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만은, 우리 시작하시는 분들, 모든 분들이 처음에 들어올 때
그러니까 나 시켜놔. 이러더라고요.
예.
포타를 먹는다 그래.
맨 땅에 헤딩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예.
포타.
저도 처음에 시작하면서 이거 진짜 누구한테 물어보지도 못하고, 예.
화물차.
한계가 있잖아요, 이게.
한 대를 더 뽑아갖고,
예, 예.
그리고 또 혼자 일을 해도, 일을 하고 나서도 좀 넋두리라도 좀 할 수 있는 <laughs> 그러한 뭐가 있어야 되는데 없고, 그래서 야, 일을 하려면 좀
예, 한 대는 이제 또 뽑는데, 나를 줘갖고, 그냥 옮겨온다 하래, 이러더라고. 그러니까요. 코 딱 끼는데, 예.
이왕하는 거 좀 재미있게 좀 하자.
그러니까 내가 형한테도 좀 얘기를 팀장님 생각해봐라, 이제
또 하는 사람들끼리 좀 대화도 좀 나누면서, 그런 공간이 좀 괜찮아 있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그래서 그냥 유튜브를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본 건데.
포타를 내가 끌고 다니고, 알고 포타 끌고 다니 이러더라고.
그래서 난 사장님이 왜 그러냐면 사모님 꼭 모시고 다니는 게 너무 부러워요.
포타 또 있으니까 한 대 뽑는데.
우리 집은 한 번 딱 따라다니더니 아우 못하겠는 거 허리 아프고 못하겠고.
아, 그래요?
그래서 그냥 지금 맨날 평생교육을 다니면서 그냥 거기 다니는 거예요.
그 사람은 한번 따라다니면 괜찮다 할만하다고.
아, 그래요?
좀 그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밑에 그 의자하고 좀 바지, 등받이 이런 것들 좀 쿠션 있는 걸로 좀 다시 했지.
예, 예. 아, 나는 바꾼다 그랬더니, 아, 그래, 아, 당신은 뭐
안 먹어?
사람마다 틀리니까.
하고 싶은 거 해.
형님,
예.
하고 싶은 거 하라 그랬지.
예.
소주 한 번만 더 주세요.
힘든 일이에요. 선탑장에서, 예?
예.
소주 한 번만 더 주시고.
거기서 오랫동안 차 타고 다니는 거 보통 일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힘들어요. 지금 여기서 공주까지 가려면 얼마나 걸리죠?
뭐, 한 시간, 한 50분, 50분?
한 시간 한 10분? 지금 이 시간은 좀 괜찮겠네요.
정도? 아, 상관없어요. 안 밀려요. 밀리지도 않고.
예.
천천히 가죠. 이제 뭐 내일은 이제 아침에 이제 태안으로 넘어가면 되니까. 상관없어요. 사장님 오늘 참 집 내려야 된다며요.
나 지금 뭐 지적에다가 그냥 던져놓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면 될 것 같아요.
나 이거 시원하다.
뭐라고 아마 지금 기다리고 있을 텐데, 아, 나 밥 먹고 일하고 그랬다 해야지 뭐.
그래도 여기 오는 걸 딱 이틀 만에. 아, 그래. 얼른 가셔야 되는데.
예, 사장님. 자.
동생이 동생이라.
예, 예, 잠깐 계십시오. 네, 우리 사장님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영상 한번 남기겠습니다. <laughs> 들어가세요. 예.